아, 자, 여러분 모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스피노입니다. 네, 오늘 할 게임 카라풀인데요. 어, 오늘은 일단 아, 아, 잠깐만. 차를 바꾸기 위해서 차를 바꾸기 위해서 일단 차를 카트를 일단 바꾸자고요. 아이템 개인으로 해야지. 일단 차 바꿨고, 그러면 늘 하던 대로 바로 시작을 해보도록 하죠. 스포츠카로 해야지. 왜 연습 카트로 하냐. 뭐 연습 카트로 해도 저번에 이 등까지는 했었지? 원래 일 등이었는데 마지막이 아쉬웠지 그때. 아, 여기 나 책이랑 안 친한데 여기. 그래도 하는 데까지 해봅시오. 자, 바나나 구름. 뭐야 이건. 이런 몰파리 너도 좀 맞아봐라. 이런 데서 부스트 쓰면 안돼. 단숨에 쫓아, 쫓아왔죠. 따라잡았지 바로. 이런 건 쉴드는 늘 있어야 돼. 번개. 자꾸 이런 데서 유턴을 잘 못하는 사람들이 있던데, 이런 저런 유턴하는 데서 조심을 해야 돼. 바리게이트 안 보이는데. 어야. 야, 꼴찌야.
일단 저 뭐지? 어 일단 유도탄 맞았고, 일단 여기서 부스터를 일단 지금 꼴찌라도 템이기 때문에 모른다고. 몇 등이야? 칠 등? 오케이, 일단 꼴찌만 아니면 됐어. 꼴찌만 아니면 됐어. 자, 이렇게 해서 다들 오늘 카러플 컨텐츠를 동화 프레티온 뭐라 마을? 궁전이라 했냐? 일단 그런 데서 일단 주행을 해봤는데 어떻게 오늘 괜찮게 보셨으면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기 바라고, 그러면 저는 또 내일 금요일이니까 라이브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네, 그러면 모두 내일 뵙도록 하죠.